그런 동갑 비슷한 친구들하고 연애를 할 때는 이렇게 하다가 한번 이제 연상을 만난 적이 있었어요. 근데 연상을 만났는데 연상이 좀 연상인데도 조금 나이가 좀 있는 저랑 한 거의 한 10살 연상의 연상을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근데 저는 이제 그분이 저를 되게 좋아해 주셔서 그냥 저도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한번 만나봤는데 그냥 똑같았어요.
벌써 웃기지? 더 연상. 야, 우와. 그치, 그치.
그냥 뭐 그냥 이렇게 잘 만나고 했는데 근데 제가 그 전까지는 여자친구 만나면 그 다툼이나 방식이 야 뭐 네가 잘해서 얘기하다 막 다투다가 그래 미안해 하고 이런 식의 다툼이었는데 그분이 말을 되게 조곤조곤 하시고 그분이라고 하면 웃긴데요.
그치.
어쨌든 그 여자친구가
그거 너무 존칭을.
잔상이 아직까지 남아있네.
그 여자친구가 말을 되게 천천히 조곤조곤 하는 스타일이에요. 근데 저도 이렇게 근데 그러다 이제 한번 싸움이 났는데 야 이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했더니 저한테 예 이러는 거예요.
오, 예.
예?
예.
예, 너 그렇게 소리 지르면 안 돼. 목 나가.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, 잠깐만. 나도 너를 여자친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나한테 말 놓으라고 하면서 넌 왜 나한테 얘라고 그러니? 얘라고 하지 마.
그렇지. 그렇지.
야라고 했더니
야라고 해. 야라고 해는 또 뭐야?
아니, 얘보다는 야가.
그래.
얘?
얘보다는 조금 존중받는 게 야야.
얘보다는 어른 같다.
그래갖고 얘라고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맨날 그것 때문에 그냥 그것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. 근데 그러다가 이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마지막으로 말하는데 더 이상 나한테 얘라고 하지 마라.
야,
근데 말하는 거야. 나는 이게 버릇이 돼서 너한테 얘라고밖에 못 하겠다. 그래갖고 그거 아니면 나도 못 만난다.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얘 때문에 헤어져.
얘 때문에 헤어졌어요?
얘. 아 진짜로 해?
아니 왜 우리가 싸울 때 남자친구 여자친구나 부부 싸울 때 너 야라고 하지 마 이러는데 야라고 해 이러면서 싸운 거 아니야.
와,
얘라고 하지 마.
야, 난 이런
야라고 해.
나 처음이야 이런 얘기가.
아니 근데
얘 야로 싸워서 헤어진.
얘야. 어?
여자들은 보통 친구들 부를 때 얘 이렇게 하잖아요. 얘라고 안 해요. 저도 얘라고.
아니요, 아니요. 나 얘 안 하는데.
얘는 경상도
아주 어리네.
그러니까 그건 아는데.
말이야.
자 그러면 다퉈요 저희가 지금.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예, 그만해라.
예.
목 나간다. 이게 아니 정상적인 게
엄마지 엄마.
그렇지.
그런 느낌이 엄마 이모 느낌으로 하는
엄마 같아 혼나는.
그렇지. 이게 남자들은 이게 너하고 나하고 뭐 동등의 싸운 느낌이 아니라 나를 무슨
거야. 맞아.
이렇게
낮춰서 애처럼 부르 그게 너무
예.
싫지.
자존심이 상하고 너무 싫은 거지.
그러니까 잔소리하는 것보다 얘가 더 싫은
그래.
더 싫네. 아, 생각해보니까
거예요.
아 그래 얘는 그 또 목소리도 조곤조곤.
그러네. 근데 국내에서 얘라고 부르지 마세요라고 싸워서 헤어진 쌍은 난 듣도 보도.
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어요? 지금 당장 눌러주세요.